안녕하세요. 김선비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이 개념, 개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요즘 사회가 워낙 복잡해지고 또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하여튼 뭔가 판단하기가 참 어렵단 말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예, 뭐가 어떤 정답인지 잘 모르겠고 워낙 뭔가 이슈 자체가 이렇게 다양하고 또 그러한 이슈에 대한 이해관계가 복잡하다 보니까 뭐가 맞는지 이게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개념, 그 정의, 그게 정말 중요한 때가 아닌가. 그 기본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우리가 어떤 단어들을 최초 사용했을 때 우리가 이런 의미로 이 단어를 쓰자, 그리고 그 의미에 맞게 그거를 하자라는 게 어찌 보면 개념, 뭐 사회적 약속 그런 게 아니겠어요. 사실 개념이라는 게 아, 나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해서 그게 개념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그 말을 최초로 쓴 사람은 아, 요거를 이렇게 이런 의미로 정의를 한다 라고 했고, 그게 뭔가 사회적 합의를 얻어야 이제 그게 개념으로서 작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말하는 이 개념 중에 저는 이 법치주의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법치주의라는 이 단어 자체가 어, 이 개념은 뭐 최근에 나온 말이 아니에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정말 이 인문학을 공부한 사람이라면은 이 법치주의란 개념은 정말 이 인문사회과학의 어떤 되게 베이직한, 베이직하고 되게 클래식한 그런 개념이에요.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역사가 있는 개념이라는 거죠. 뭐 법치주의 개념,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법에 따라서 통치를 한다라는 그 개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법치주의에는 크게 두 가지의 갈래가 있죠. 형식적 법치주의와 실질적 법치주의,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는 옛날에 이제 어떤 뭐 우리가 절대 왕정의 시기 뭐 이런 옛날에 우리가 통치 형태가 되게 다양했잖아요. 지금의 현대 사회의 어떤 민주주의의 어떤 그런 통치 방식이 오기까지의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정말 이 뭐랄까 음, 다양한 통치 방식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러한 통치 방식이 어떤 개인의 성향이라든지 어떤 개인에 의해서 막 이렇게 좌지우지 되다 보니까 사회가 너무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든 게 어, 법에 따라서 통치를 하자. 누가 누가 말 그대로 이제 그 통치의 권력을 가지더라도 우리가 법에 따라서 통치를 해야 이 사회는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게 어찌 보면 법치주의가 들어오게 된 배경이고, 또 법에 따라 통치하자는 그런 어떤 핵심 개념이자 이념인 거예요. 거기에 깔린 의도. 왜 법에 따라 통치를 해야 되는지. 왜냐하면 이 사회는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사회예요. 왜냐하면 혼자 사는 사회가 아니고 그 막 이렇게 자동차에 이, 이 기어처럼 서로 서로가 맞물려서 돌아가는 사회라는 거예요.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른쪽 과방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어느 하- 어느 한 아니 뭐 통치권자라 하더라도 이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제가 생각했을 땐 그냥 하나의 부품에 불과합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음, 부품에 불과한데 그 부품이 막 자기 마음대로 매뉴얼도 없이 막 멋대로 움직이면은 그 사회는 제대로 돌아가지도 않고 고장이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법치주의를 하자라는 그런 역사적으로 그런 개념이 나온 거고, 그래서 이제 한동안 이렇게 법에 따라 통치하는 그런 역사가 진행되다가 제가 기억하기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법치주의에 대한 어떤 갈래가 나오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봤을 때는 머리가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러면 법에 따라 통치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어, 내가 원하는 바를 법에 투영을 하면 되겠구나. 그럼 너희들이 말하는 법치주의지 않냐? 어, 난 법대로 하고 있다. 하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그 법에 내가 그 통치권자가 원하는 그 내용이 반영돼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사실 이 법은 내 통치권자가 하고 싶은 대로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냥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통치권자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은 뭐 법을 개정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법으로 만들어서
오백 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그냥 그 법대로 하면은 어, 이게 법치주의다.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 나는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법대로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역사적으로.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이제 그렇게 보니까 어, 아, 저것도 문제가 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어, 법으로만 다 만들어서 그냥 시행할 수도 있겠네. 저렇게 법치주의의 개념에 따르면은. 왜냐면 법치주의 개념 자체가 법에 따라서 통치를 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법이 이 통치권자의 어떤 그러한 뭔가 선호가 담긴 그런 법이라면은 어, 그것 또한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오백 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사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문제 인식에서 나온 게 어찌 보면 실질적 법치주의죠. 그래, 법에 따라서 통치를 하되 그 내용의 실질은 어, 이 사회 시스템을 어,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그런 통치권자의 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무조건 법의 형태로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어떤 그 내용의 실질이 뭔가 어떤 사회적 상식에 맞아야 된다는 거죠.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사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그래서 그 어떤 내용도 그냥 법으로만 정하면 다 할 수 있다 그런 게 아니라 이 사회적 상식이라는 그 제약 하에서 어떤 법의 내용을 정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법의 내용에 따라서 통치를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실질적 법치주의가 나오게 된 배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내가 어떤 현상을 볼 때 내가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된다. 어? 뭐가 맞는지 뭐가 틀린지 잘 모르겠다. 그럴 때는 다시 우리 클래식하게 이 개념 정의를 해보면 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치주의의 개념이 뭔지, 형식적 법치주의의 개념이 뭔지, 실질적 법치주의의 개념이 뭔지, 그리고 어떠한 역사적 맥락에서 이 형식적 법치주의와 실질적 법치주의가 나왔는지, 뭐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뭔가 현상에 대한 좀 미약하나마 판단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뭔가 내가 정확하게 판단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개념으로, 개념 정의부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면은 조금 판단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김선비였고요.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